자, 다음 주제 넘어갈게요. 좀 확장시키자면 아동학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유아교육 비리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아동들은 사실 인권의 사각지대에 있죠. 자, 왜 그러냐면 성인의 경우에는 자기가 피해를 입으면 거기에 대해서 저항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저항을 할 수 있다는 걸 전제로 합니다. 아동은 그렇게 할 수가 없죠. 특히 미취학 아동에 대한 박해, 그 박해가 어린이집이나 학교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심지어 가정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죠. 친부모에 의한 학대의 경우 교육을 위한 거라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들도 꽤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심지어 애가 살해당하는 경우까지 나온 적이 있었죠. 이런 문제들을 우리 사회, 국가가 나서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아직도 옛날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도 있기는 합니다. 자식은 부모의 소유물인 것처럼 그렇게 인식하는 분들도 있죠. 내 새끼 내 맘대로 하는데 누가 뭐라 그래. 정말 무서운 얘기인 것 같습니다. 바로 자식을 소유물로 생각하기 때문이죠. 해외의 경우에는 아동학대를 심각한 범죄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강하게 처벌하고 있는데 아직 우리는 아동학대인지 교육인지 그 경계가 좀 모호한 면들도 있습니다. 어, 아동은, 어린이는 미래의 주인공이라고 하죠. 그럼 미래의 가장 중요한 존재가 어린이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돈벌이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로 유아교육 비리 등도 나오고 있죠. 이 문제는 현재 따끈따끈한 문제가 아닌가 싶네요. 바로 어린이집, 유치원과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사립유치원이 엄청나게 비리를 저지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가 없는 애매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국가 예산의 지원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의 사유재산으로 법적으로 규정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좀 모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자녀가 없는 사람들은 당장 큰 문제라고 인식을 안 하겠지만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심각한 문제로 인식하고 있죠. 그래서 규제를 하기 위해서 각종 법안들을 고민하고 있는데 이 사립유치원 재단에서 시위하면서 저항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도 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천십팔 학년도 카톨릭 대학교, 가톨릭 대학교 대입 문제입니다. 보육교사가 애를 때릴 때, 자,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데 보육교사가 될 수 있을까요? 문제가 뭐냐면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직업의 자유가 있기는 하지만 직업에도 윤리라고 하는 면이 있죠. 특히 아동들을 대하는 경우에는 정말 투철한 직업윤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채용하는 과정에서 검증이 안 된다는 게 큰 문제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나. 저는 이중의 의미가 있다고 해요. 채용 과정에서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적발됐을 때 강력한 처벌이 따르지 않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이제 적발되면 처음 하는 얘기가 안 그랬다라고 발뺌을 하죠. 그러다가 관련된 근거, 증거를 제시하면은 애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아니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왜 애를 때려요? 아니 자기 애라 하더라도 때리면 범죄라, 범죄인데 남의 애를 그랬다는 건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범죄를 저지른다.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아직도 강력한 처벌이라는 생각을 안 해서 그렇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어, 긍정적인 방법으로 유도할 수 있는 대안이 필요하겠지만 사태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저는 일차적으로 원칙을 강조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이외에 서울대학교 대입 문제에선 이걸 현행 교육 문제로 확대시켜 버렸죠. 인성이 강조됐던 과거 교육에 비해서 지금 교육은 철저하게 대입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동 교육도 일종의 사교육처럼 인식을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교사의 자질에 대해서 기본적인 교사들의 인식조차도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서울시 사회복지직 면접 문제입니다. 씨씨티비 설치 의무화와 관련된 찬반에 대한, 물론 찬반 의견에 대해서 얘기할 때 선뜻 한쪽만 선택, 선택하면 바로 반박 들어오죠. 예를 들어서 선택해야 된다, 설치해야 된다 하면 뭡니까? 보육교사의 인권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얘기가 나오겠죠. 인권 때문에 반대한다. 그러면 당장 학대받는 아동들을 어떻게 확인을 할 것인가, 이 문제가 걸리거든요. 찬반은 항상 양쪽 의견의 균형을 맞추는 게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찬성이라 하더라도 분명히 반대쪽도 제시를 할 필요가 있죠. 둘 다 확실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찬성 쪽은 아무래도 아동학대에 대한 철저한 대응, 반대쪽은 보육교사에 대한 인권 문제, 요 문제가 꼭 들어가야 되겠죠.